이게 붙였을 때 사실은 인공지능은 이 왼쪽으로 맞는 게 조금 더 좋다라고 합니다. 이 기본형이 있죠. 이렇게 두고 여기서 젖힐 때 이걸 늘고 호구 치고 이걸 막고 그러면은 붙인다든가 하는 수도 있습니다만 지금 기본적으로 이 무상변 쪽이 흑의 세력권이기 때문에 하나 붙여놓고 그리고 나서 이렇게 씌우는 수도 좋아요. 요거 끼운다든가 하면은 여기 있는 게 호구되는 급소자리잖아요. 그러면 여기를 귀를 젖혀올 텐데 끊고요. 단수를 치면 패싸움을 해요. 이렇게 해서 패싸움을 합니다. 그러면 흑이 팻감이 없어 이걸 지키는 건데 이때 이걸 따봐야 뭐 이게 사는 게 아니니까 이쪽 끼우는 이런 거 그때까지 패감으로 남겨놓고 그냥 큰 데를 두면은 백이 약간 흐름이 괜찮은 흐름, 그냥 유리하다기보다는 약간 괜찮은 흐름 정도. 그러니까 이것도 기본형으로 많이 알려진 수입니다. 근데 실전은 이 아래로 젖혔거든요. 이 아래로 젖혔을 때 실전에서 나오는 수 이렇게 진행이 됐죠. 요건 진짜 많이 보신 건데 요즘 여기 밀었을 때 옛날에는 실전처럼 여기를 뛰라 그랬죠. 인공지능도 계속 진화하잖아요. 새로 나온 수가 여기 코 붙이는 수입니다. 요것도 최근에 간간히 등장하는데 지금이 이 타이밍이에요. 이거 움직이는 거는 뭐 씌워도 그렇고 밑으로 넘어간 다음에도 적점을 못 잡으니까 이거는 좀 무리고요. 그러면 여기서 이런 거 하나 해서 좀 위에 좀 벽을 쌓아놓고 그리고 나서 아래로 움직이는 게 정수인데 막고 이렇게 한 다음에 젖힐 때 흑이 여기를 나가서 끊는 게 있습니다. 그럼 요거는 선수죠. 그러면 단수 치고 이렇게 막는데 한 점을 잡고 여기까지 교환이 되는 건데요. 요게 흑이 조금 더 좋은 진행입니다. 불필요하게 이 자리에 흑돌이 있을 이유가 없다는 거죠. 바로바로 둔다. 그러니까 요 기본형, 요거 두 가지 기억하시기 바랍니다. 기본형이 첫 번째, 여기 오고 붙였을 때 이 바깥으로 받는 기본형, 요거 이렇게 두는 거. 요 기본형도 꼭 기억하셔야 되고요. 이거 다음에 여기를 두는 거죠. 아까 이제 기본형 말씀드렸습니다. 아니고 실전처럼 아래로 젖히는 기본형으로 간다면은 여기까지 많이 나오는 상황에서 이걸 뛰지 말고 요 코 붙이는 맥점을 하나 기억해 두시면은 상대방이 아이씨 뭔가 좀 찝찝한데 뭐 이런 생각이 들 거예요. 이거 나중에 어떤 프로기사 이거 나갔다가 이거 막혀갖고서 망한 적 있거든요. 요것도 꼭 주의해서 공부해 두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